안녕하세요. 네, 부랴부랴 올라왔습니다. 밥 먹고 또 빨래 정리하고 그리고 올라왔습니다. 간밤에 태풍, 와, 장난이 아니네요. 집에 있는데요. 이게 통나무 집으로 지어져서 그런가? 삐그덕 삐그덕 소리가 나는데요. 와, 막 당장 무너질 것 같고 이 태풍에 막 기아장이 날아다니지 않나 막 걱정이 되고 하우스가 또 걱정이 되고 참 걱정 천지였습니다. 이 태풍이 올 때마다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마음 좀이 살아야 되는지 참 난감합니다. 앞으로 또 이제 겨울이 오게 되면 또 폭설이 또 걱정입니다. 또 폭설에 또 하우스가 또 견디지 못하는지 그게 또 걱정이고 이래저래 참 걱정이 많습니다. 뭐 걱정한다고 걱정이 풀리면 뭐 그게 걱정이겠어요. 하여튼 그래도 네, 다행히 태풍이 지나가고 아침 출근하면서 쭉 둘러봤더니요. 아무런 이상이 없이 네, 하우스도 잘 바람에 잘 견디어 굳건히 서 있고, 예, 우리 집도 제가 바람 불 때마다 막 기둥을 붙들고 막 서 있어야 될 판이었어요. 너무나도 이 바람이 얼마나 센지 막 당장 막 정말 홀라당 날아갈 것 같아서 그 새끼돼지 세 마리에서 나무로 집을 지어서 늑대가 와서 후 불어서 나무로 지은 집이 확 날아갔잖아요. <laughs> 정말 그 꼴이 되지 않는지 이거 정말 셋째 새끼 돼지처럼 차곡차곡 벽돌로 지어야 벽돌로 짓긴 지었네. 하여튼 뭐 든든하게 짓지 못해서 그런지 야, 걱정이 많았습니다. 아침 출근하고 보니까 이 강도 물이 엄청 불어서 아예 쓰레기를 다 끌고 내려간 것 같아요. 물이 엄청 맑아서 좋더라고요. 저희 마을 입구에 나무가 있는데 한 이만한 나무인데도 태풍이 다 부러졌더라고요. 그래도 주변에 인명 피해가 없는 것만으로도 정말 감사하다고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. 태풍 직접 영향을 받은 데는 엄청 피해가 많다지요. 저희 주변에 그 벼밭도 벼들이 다 쓰러졌습니다. 그런데 저렇게 벼들이 쓰러져서 죽으면 배상은 해주는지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. 하긴 저희 배나무 배도 다 낙하돼서 이번 가을에는 배도 못 먹겠네요. 팔 수도 없겠네. 이래저래 참 올해는 포도부터 시작해서 이래저래 피해가 참 많은 것 같아요. 인간이 잘못해서 생긴 피해도 있고 또 자연이 만든 피해도 있고. 그러고 보니 약자는 누구일까요? 약자는 인간인 거예요? 아니면 인간이 다루는 동물인지 아니면 식물인지. 태풍이 지나간 뒤끝은 씁쓸한 것 같습니다. 난 그 태풍에 그 바람소리가 들리면요, 밤에 잠을 못 잡니다. 막 심장이 바람소리 빡 나게 되면요, 막 그 어디서 막 쿵쿵쿵쿵 막 소리가 나고 바깥에서 뭐가 막 굴러다니는 것 같고 막 그렇게 되면요, 이 심장이 쿵쿵쿵쿵 막 뜁니다. 그럼 얼른 일어나서 창밖을 내다보죠. 야, 진짜 간밤에 태풍이 아예 저희 심장을 쫄깃쫄깃하게 만들고 아예 심장을 아예 가지고 놀았네요. 이제는 마지막 태풍이겠죠? 또 올 일이 없겠죠. 남편은 요즘은 피해가 너무 많잖아요. 포도 피해도 그렇고 이래저래 진짜 피해를 당하다 보니까 이 마음이 많이 약해진 것 같아요. 계속 이런 말 하더라고요. 아, 우리가 들어와서 땅을 안 사고 포도 농사 안 하고 그냥 일만 했으면 돈 엄청 모았겠는데, 제가 생각해도 정말 그럴 것 같아요. 이 들어와서 이 땅 사고 또 시설하는 데만 해도 진짜 수억이 들었잖아요. 그런데 그렇게 안 하고 남편이 그냥 나가서 뭐 200 얼마 벌고 제가 또 뭐 200 얼마 벌고 하면 500이 되잖아요. 그러면 왜 못 살아요? 뭐 한 200 벌고 하면 2, 300은 또 저축할 거 아니에요. 땅 안 사고 땅 안 사고 시설 안 하면 집 팔 일도 없고, 어? 집도 월세 주고 월세도 땅땅 받고 1년에 땅땅 저축 3,000원 넘어갈 것 같은데 벌써 4년이면 1억 5천원, 제가 봐도 1억 5천원 저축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땅 사고 시설하는 덕분에 저축도 많이 못하고 참 고생만 지지리하고, 와, 이제라도 정말 패를 뒤집을 수 있다면, 이제라도 정말 타임머신을 타고 간다면 정말 이 짓거리 참 안 하고 싶고 또 하지 않겠습니다. 그만큼 제가 지금 저나 남편이나 지금 이 귀농에 대한 처음에 그 생각하고 지금하고 너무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. 지금이 너무 힘든 시기인 것 같아요.
그래서 남편이 계속 그런 얘기 할 때마다 괜찮다, 괜찮다고 하지요. 다음에 잘하면 된다. 그 정도 남들은 과학자들은 무얼 연구하면 몇십 년씩 시간이 걸리고 그렇잖아요. 이 세상에 편리한 것이 만들어지는 것도 다 수년 수십 년을 거쳐서 만들어낸 결과가 아니나요. 요 정도 가지고 주저앉으면 안 되겠죠. 힘을 내고 힘을 내서 일어나서 다시 또 도전하고 또 이끌어서 또 나가야 되겠죠. 진짜 저는 진짜 오늘 귀농했다면 저는 정말로 농사 안 하겠습니다. <laughs> 농사 짓지 않겠습니다. 그냥 이렇게 살겠습니다. 그냥 그동안 벌은 걸로 마이너스 안 하고 그냥 조금 조금씩 저축하면서 그냥 적게 먹고 가는 똥 싸고 싶습니다. 남편도 그렇게 후회해요 요즘. <laughs> 그런데 뭐 후회해봐야 뭐 소용없잖아요. 씁쓸합니다. 그래도 사는 건 참 좋아요. 이 농사 때문에 힘든 거지 이 동생들은 다 와가지고 부부간에 다 일하잖아요. 쓰는 것도 도시에서보다 적고 생활도 정말 내가 심은 거 국산 농산물 다 먹고 공기 좋고 경치 좋고 얼마나 좋아요. 괜히 농사 뭐 한다고 아휴 참. 아휴. 귀농하시는 분들은 정말 심사숙고 하세요. 이게 귀농이 밝은 미래만 펼쳐지는 건 아니에요. 정말 터널로, 캄캄한 터널로 가는 그런 과정이 분명히 있습니다. 그 과정을 넘어서 지나가면 밝은 태양을 볼 수 있겠지요. 제가 오늘 또 간만에 또 올라와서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즐거운 밤 보내세요. 오늘은 첫 월요일이니까 이틀 놀다가 가서 그런지 많이 힘들더라고요. 내일은 좀 낫고 모레는 좀 낫겠죠. 그러다가 금요일 날에는 더 낫겠죠. 감사합니다.